어린도 없지. 쿠쿠루 빙봉? 뭐야 이건? 뭐 하자는 거야? 잭슨 절대 안 나오지. 오호, 오호. 아직 시청자가 준 마일 뽑기, 아니 마일 티켓이 겁나 많이 남아가지고, 아, 이제 해야지. 안 그래도 칼을 갈고 있었는데 제대로 해야지. 내가 그래도 꽤 진행도를 시켜놨어. 이거 방송 안 할 때 뭐 했다 해도 그냥 화석 파고 그냥 돈 팔고 그냥 그런, 어, 돈을 판다고? 그런 거 말고는 없긴 한데. 자, 새로운 주인을 데리고 옵시다. 그 전에 일단은 인벤 좀 정리 좀 하자. 몇 개냐 총? 일, 십, 백, 아니 뭐라는 거야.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개니까 내거, 내거 팔십칠 개면은 적당하네. 어, 나올만하네 이 정도면. 야, 이 정도 양이면은 잭슨이가 나올만도 해. 안 나올 리가 없어. 자, 과연 누가 있을까요? 없나요? 설마? 설마 없나요? 설마 없나? 설마 아직 자리가 없나? <laughs> 자리가 안 돼서 설마 설마가 사라졌나 했는데 안 되네. 없네? <laughs> 아, 없네. 나 아직 안 되는구나. 아, 그럼 내가 오늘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안 돼, 안 되는데. 내가, 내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는 이게 아닌데? 왜 없지? 이게 아닌데? 난 이거를 생각한 게 아닌데. 왜 없지? 왜, 분명 마을도 최대한 다 해놨고, 아니, 최대한 해놓긴 해놨는데 왜 없지? 왜, 왜 없는 거지? 분명 전에도 이 엔딩 나가지고 내가 그만둔 걸로 기억하는데. 플랜 B 없어? 어, 없, 없는데? 아, 그래. 우리 박물관, 아니, 우리 박물관이라고 구경, 아이씨, 미안하다. 그건 아닌 것 같다.
잠시 후.
어... 이거 여울이한테 좀 따지러, 따지러 가야겠어. 내가 얘를 잡대리를 해서라도 내가 알아내겠어. 여울아! 이 여울이! 오늘도 참 예쁘구나. 아, 할 얘기가 왔어, 왔어. 오늘도. 아니야, 선주민은 아니고. 아니, 아니 너, 너 쪽이 아닌구나. 미안하다. 너 아니야. 야, 이 너구라! 너한테 상담하러 왔다. 나한테 빚까지 갚게 하다니. 어리석은 녀석. 이거는 그러니까. 아니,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걸 해야 되나? 캠핑장에 왔던 사람을 해야 되는 건가?
그냥 해보고. 그래, 이걸 했다고 쳐. 그래, 이걸 한다고 치면은 이 집터가 하나가 생기는 거잖아. 응, 집터가 하나 생겼어. 그럼 이러면은 집터가 하나 생긴 거잖아. 그러면 이제 가서 너구리한테 가가지고 멱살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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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슬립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걸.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예. 이거네. 아씨, 이거를 해야 되네. 아, 나 진짜. 아, 이런 멍청한 두뇌 같으니라고. 아, 아, 인프라인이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 너, 여우리한테. 아, 여기 왔구나. 다 이거를 다리야 비탈길. 그래, 이거를 해야 되는구나. 아니, 안 왔어요. 지금 집터 없어가지고 지금 집터 만들고 있어. 나 몰랐는데 다리를 놓고 싶다. 어씨, 미친. 뭐 이렇게 비싸! 내일 되면은 이제 주민을 포섭을 할 수 있다는 거겠지. 어, 아니면은 나 방송 끌 거야. 씨. 더러워서. 원래 내가 계획했던 게 안 되니까 좀 짜증이 나네. 이제 해가지고 이제 잭슨이가 딱 나와주면은 이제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는데 미친 그딴 게 아니네. 다리가 완공이 됐겠지? 다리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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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냐 다리가. 다리도 생겼네. 그럼 이제 집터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아졌겠구만. 오, 오케이! 됐다. 오케이, 뭘 하면 될까를 물어보면 되니, 되는구만. 이주자를 늘리고, 오케이! 야, 이제 됐다. 열렸다. 가자! 잭슨아! 내가 간다! 내가 너를 친히 내 동료로 만들어주마. 이제부터 주민이 늘어났기 때문에 주민을 아주 많이 포섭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아니면은 난 진짜 이 게임 때려칠 거야. 오늘 방송 그만할 거야. 진짜 그러면은 나는 말티켓 세 장을 그냥 날려버린 거니까 그건 정말 짜증이 날만 하거든. 제발 부탁한다. 나와주길 부탁한다. 주민, 주민만 나와주면 된다. 얼굴만 보여줘도 된다. 어디 있냐? <laughs> 정말 더럽다, 더러워.